아가서 8장 5절에서 14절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여자가 누구인가? 너로 말미암아 네 어머니가 고생한 곳, 너를 낳은 자가 애쓴 그곳 사과나무 아래에서 내가 너를 깨웠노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그가 성벽이라면 우리는 은망대를 그 위에 세울 것이요, 그가 문이라면 우리는 백향목 판자로 두르리라. 솔로몬이 바알하몬에 포도원이 있어 지키는 자들에게 맡겨두고 그들로 각기 그 열매로 말미암아 은천을 바치게 하였구나. 너 동산에 거주하는 자야, 친구들이 내 소리에 귀를 기울이니 내가 듣게 하려무나. 내 사랑하는 자야, 너는 빨리 달리라. 향기로운 산 위에 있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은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의 마지막 사랑을 노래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오늘 이 아가서를 마무리하면서 이 남녀의 사랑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그리고 7절 중반부에 보시면 사랑과 바꾸려고 할지라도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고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느니라. 남녀의 이 사랑을, 완전한 사랑을 노래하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먼저 여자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남자에게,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솔로몬 왕과 이 술람미 여인은 마지막 사랑을 노래하면서 먼저 이 술람미 여인이 이 솔로몬 왕에게 사랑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는 도장같이 나의 사랑을 마음에 품으라. 그리고 도장같이 나의 사랑을 팔에 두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먼저 술람미 여인의 사랑을 도장같이 마음에 품는다라는 것은 사랑이 영원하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도장같이 팔에 이 술람미 여인의 사랑을 두라라고 하는 것은 날마다 사랑을 기억하고 날마다 사랑을 확인하라라는 뜻으로 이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 왕에게 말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술람미 여인이 왕에게 주는 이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다, 스올같이 잔인하고 불길같이 일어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의 기세가 영원히 꺼지지 않는 여호와의 불과 같아라고 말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은 꺼질 수 있지만 이 술람미 여인이 왕에게 고백하는 이 사랑은 절대 꺼지지 않는 영원한 불과 같다라고 말을 하는 거지요. 그리고 이 여인은 솔로몬 왕에게 이렇게 다시 말합니다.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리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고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느니라. 이 술람미 여인이 고백하는 사랑이 무엇입니까? 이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 왕에게 고백하는 이 사랑이란 영원히 꺼지지 않는 여호와의 불과 같은 영원히 꺼지지 않는 사랑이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 솔로몬 왕에게 있어 이 솔로몬 왕이 받는 이 술람미 여인이 주는 이 사랑은 어떤 것보다 강하고 어떤 것보다 영원하다라고 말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교회를 위하여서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서 교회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특별히 그 사랑이 로마서 8장 37절, 38절, 39절에 잘 적혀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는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더욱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이 술람미 여인이 왕에게 준 이 사랑, 이 사랑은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원히 꺼지지 않는 여호와의 불과 같은 사랑, 여호와의 그 사랑을 우리는 받아 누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영원한 사랑을 받아 누리고 있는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까? 바로 그 삶이 오늘 본문 8절에서 10절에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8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작은 누이는 아직도 유방이 없구나. 그가 청혼을 받은 날에는 우리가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할까라고 말을 합니다.
앞에서 우리가 1장에서 살펴보았듯이 이 술람미 여인이 피부가 까무잡잡하게 된 것은 바로 그의 어머니의 아들들 때문이었다라고 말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어머니의 아들들이 이 여인을 꽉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왜 지키는지 아십니까? 바로 이 여인의 순결을 위하여서 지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성적인 순결, 그의 이 순결을 지키기 위하여서 이 어머니의 아들들, 그러니까 이 술람미 여인의 오빠들이 이 여인을 지키고 있다라는 것이요. 그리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들이 그가 성벽이라면 우리는 은망대를 그 위에 세울 것이요, 그가 문이라면 우리는 백향목 판자로 두르리라. 그가 성적 순결을 잘 지킨 성벽이라면 그가 은망대를 세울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 여인이 성적 순결을 지키지 않는다면, 그가 성적 순결을 지키지 않는 문이라면 우리는 백향목 판자로 너를 지킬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이 여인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는 성벽이요 내 유방은 망대 같으니 그러므로 나는 그가 보기에 화평을 얻은 자 같구나 라고 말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요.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을 누리는 이 사람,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을 받은 사람은 성적인 순결을 지켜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순결을 온전히 지켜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여인과 같이 고백해야 합니다. 나는 성벽이요 내 유방은 망대 같으니 그러므로 나는 그가 보기에 화평을 얻은 자 같구나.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누리는 사람으로서 날마다 순결을 지키고 살아가야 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며 날마다 그가 주시는 사랑을 누려야 합니다. 그가 주신 사랑만 누려야 합니다. 만약 그가 주신 사랑도 누리고 다른 사랑도 누린다면 우리는 그것을 순결로 여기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의 사랑 앞에서 순결을 지켜야 합니다. 날마다 그의 사랑을 누릴 뿐만 아니라 날마다 그의 사랑 앞에서 엎드려야 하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께서 주시는 오늘 하루도 순결을 유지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른 것 바라보지 아니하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순결을 지키며 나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 그 사랑 앞에서 우리는 그 사랑을 깨닫고 주님 앞으로 돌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온전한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11절과 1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솔로몬이 바알하몬의 포도원이 있어 지키는 자들에게 맡겨두고 그들로 각기 그 열매로 말미암아 은천을 바치게 하였구나. 솔로몬 너는 1000을 얻겠고 열매를 지키는 자도 200을 얻으려니와 내게 속한 내 포도원은 네 앞에 있구나. 솔로몬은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솔로몬은 바알하몬의 포도원이 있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 솔로몬은 자신이 스스로 이 포도원을 가꾸지 않습니다. 소작농을 시켜서 이 포도원을 가꾼다라는 거죠. 그리고 결실을 맺을 때 솔로몬은 그 자들에게서 은천을 얻습니다. 그리고 이 소작농들은 은 200을 얻습니다. 그러나 이 사랑에 참여한 사람, 이 포도원을 가꾸는 열심을 다하는 이 노력과 사랑에 참여한 사람은 즐거움을 얻을 수 있고 기쁨을 얻을 수 있구나라는 것입니다. 정말 솔로몬이 이 포도원을 가꾸었다면 솔로몬은 그 엄청난 기쁨과 즐거움을 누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자신이 포도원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포도원을 가꾸지 못했습니다. 온전한 기쁨과 사랑을 누리지 못했다라는 거죠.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까? 우리는 온전한 기쁨과 온전한 감사를 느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포도원에 참여하고 그 포도원의 열매를 열심히 가꾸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날마다 부어주시는 그 사랑에 참여하여서 그 사랑을 열심히 가꾸고 노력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오늘 본문 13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내 동산에 거주하는 자야, 친구들이 네 소리에 귀를 기울이니 내게 듣게 하려무나. 그리고 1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야, 너는 빨리 달리라. 향기로운 산 위에 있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신랑은 신부의 목소리를 듣고 싶어하고 신부는 신랑에게 빨리 오라고 재촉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포도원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사랑을 열심히 가꾸고 누릴 때에 온전한 기쁨과 온전한 사랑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욱더 원한다라는 거죠. 서로를 갈망하며 서로를 찾게 된다라는 오늘 말씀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러한 삶을 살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교회에게, 우리 각각에게 날마다 영원히 부어주시는 그 사랑을 우리는 날마다 받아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의 사랑에 참여하여서 날마다 주님을 원하고 날마다 주님을 갈망해야 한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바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날마다 주님께서 주시는 사랑을 누리고 참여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사랑을 주님 앞에 내어놓아야 합니다. 다른 것에 내어놓는 것이 아니라 주님만을 바라보는 삶, 성적인 순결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 주님 앞에 온전한 순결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바임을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러한 삶을 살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날마다 이루 말할 수 없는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셨습니다. 그 사랑 앞에 반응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의 사랑 앞에 날마다 반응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갈망하며 더욱더 하나님을 원하게 될 것입니다. 신랑이 신부를 원하고 신부는 신랑에게 빨리 오라고 재촉하는 그 온전한 사랑, 그 온전한 사랑을 오늘 이 시간 그리고 주님께서 주시는 이 하루 가운데 누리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